안녕하세요, 현쇠입니다. 오늘은 빼빼로데이. 저한텐 쓸모없는 날이긴 한데 빼빼로데이를 맞아서 눈물 젖은 빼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
저는 머리도 했는데 만날 사람이 없네요. 원래 이런 건 다 혼자 내 돈 주고 내가 사 먹는 게 맛있잖아요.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. 되게 별로다. 진짜 별로다 이건. 이건 제가 좋아하는 거. 혼자 먹어서 슬픈데 또 맛있다고 웃음이 나오긴 하네요. 이것도 맛있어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누드빼빼로. 근데 혼자 이렇게 먹으려니까 기분이 너무 안 좋네요. 예, 술 좀 줄이려고 이거 작은 걸로 사왔어요. 얘는 다 부러져 있네요. 아, 얘도 제 입맛엔 너무 안 맞아서 별로네.
아, 얘도 제가 깜빡하고 아몬드는 안 사왔어요. 이건 진짜 크런키에 그냥 이 막대기에 크런키 발라놓은 맛. 맛있다. 이 영상을 얼마나 보실지 모르겠지만 다들 행복하세요. 근데 혼자 있는 것도, 혼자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그렇지 않아요? 괜히 감정 소비만 하고 막. 네, 부러워서 그래요. 진짜 맛있다. 원래 빼빼로데이나 이런 거 전 신경 안 썼거든요. 근데 오늘따라 우울하고 그러네요. 더덕주. 와, 20%래요. 아껴 먹을라 했는데 먹을까?
이게 200ml면 그래도 반병 조금 넘는 건데 제가 그래 너무 까불었나봐요. 좀 치기 올라온다. 확실히 술의 효과가 사람을 더 우울하게 만드네요. 괜히 먹었다. 그래도 저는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외롭지 않습니다. 항상 관심이 필요할 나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더 우울해질 것 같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다들 좋은 시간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